사랑하는 성도님들, 내일은 주일입니다. 오늘 하루 잘 쉬시고 또 안타깝게 일하는 곳에서 열심히 일을 해야 하실 분들은 우리 내일을 기대하며 기쁜 마음 가지고 일을 합시다. 칼럼 진행합니다. 더 깊은 마음을 가지고. 삶이 쓸쓸하고 삶이 외롭고 고독하다 느껴질 때 우리는 더 깊은 마음의 중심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. 억울한 마음이 들 때, 분노가 일어날 때, 섭섭함으로 한없이 삶이 슬플 때 우리는 과연 그것이 내게 옳은 감정인가 다시 돌아보아야 합니다. 마음의 균형을 잡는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그 균형을 위해 애를 써야 하고 그 애를 쓴 만큼 삶은 아름다움으로 보상될 것입니다. 세상 거칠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 마음 품고 그 마음 놓지 않으며 고결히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판단하는 데 빠르며 정죄하는 데 빠르고 비난하는 데 빠르며 내 죄악을 감추기 위해 다른 이를 넘어뜨리는 데 신속합니다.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그 모든 오류에 대한 아픔을 겪으며 사랑 대신 미워했음을, 발음 대신 그릇됨을, 긴 호흡 대신 짧게 숨 몰아쉬며 모질게 굴었던 것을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. 이제 우리 남은 인생은 얼마나 후회되지 않는 삶을 살 것인가가 중요한 과제입니다. 오늘 하루로 내 삶이 마감됨을 느끼며 그렇게 축복하며 삽시다. 하루의 삶이 연장됨을 감사하며 선을 이룰 기회 주셨음을 감격하며 삽시다. 삶이 너무 팍팍해지고 힘들어지다 보니 사람들의 마음이 황폐해지고 거칠어지는 것 같습니다. 멀리 하늘 바라보고 그 마음으로 삽시다. 더 깊은 마음 가지고 감사합니다, 축복합니다 하는 마음과 언어를 지닌 은총의 자녀 됩시다.
사랑하는 성도님들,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것이 맞춰지는 때에 우리의 그 기간 동안 애써서 준비했던 삶의 모든 것들 가지고 마침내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빛 비추게 할 것입니다. 우리 성도님들, 오늘도 힘내서 기도한 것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